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리적 상상력을 통한 세계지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반팔을 입고 다녀도 괜찮을 만큼 날씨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오늘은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부는 날이네요. 여러분들이 없는 학교라서 그런지 더 적막함이 감도는 것만 같습니다. 하루빨리 학교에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채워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부터 본격적인 세계지리 수업의 문을 열어볼 건데요. 랜선 너머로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아주 씩씩하게 들린다고 생각을 하고 함께 세계지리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교과 내용에 대한 소개가 있었는데 오늘부터 시작할 첫 번째 일 단원의 내용을 보시면 이 단원에서는 세계화와 지역 이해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해서 일 번 세계화와 지역화의 의미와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번 지리 정보와 공간 인식에 대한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다양한 구분 기준에 따라서 세계의 지역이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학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함께 첨부해둔 이 학습 노트를 함께 다운로드하여 빈칸을 채워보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십 페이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페이지 상단에 제시되고 있는 이 사진을 보시면 음, 지금 이 사람들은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여기 옆에 제시되어 있는 이 포스터를 보니 토마토를 가지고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래 사진을 보니 사람들이 물안경도 끼고 수건도 준비하고 아주 단단히 준비해서 굉장히 즐겁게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것은 바로 에스파냐 부뇰 지방에서 매년 열리고 있는 토마토 축제입니다.
음, 이 에스파냐 분열에서 토마토 축제가 열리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축제가 열리기 위해서는 토마토의 생산량도 굉장히 많았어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어떤 다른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이 이곳까지 찾아와서 축제를 즐기려고 할 마음이 들 만큼 굉장히 매력적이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음, 이 분열 토마토 축제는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토마토를 이용해서 마을 주민들과 관광객이 서로 던지면서 즐기는 아주 이색적인 축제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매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에스파냐 분열 지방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역의 생산물을 가지고 세계의 다른 사람들을 찾게 만드는 아주 성공적인 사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세계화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세계화 시대가 도래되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대중매체에서도 흔히 사용하고 있는데, 이때의 세계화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그 의미를 함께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화는 인간의 활동이, 인간의 활동 공간이 지리적으로 확대되고 국제적인 상호 연계성이 증대되어 국경의 제약이 점차 약해지는 현상을 세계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의 범위가 넓어지면 그만큼 우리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범위도 넓어지게 되는 거고, 국가와 국가 간의 교류가 증대되어 상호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강해지게 되면 국가 간의 물리적인 경계는 점점 그 의미를 잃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가 세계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러면 이 세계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있었어야 할까요? 네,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을 더 자주 만들어주게 하고 물건들의 이동을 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단연 교통의 발달이 필수적이었을 수밖에 없겠죠.
자료 일 번을 함께 보시면 교통의 발달에 따라서 세계 일주 소요 시간의 변화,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소개하고 있는 그래프인데요. 음, 천팔백오십 년에는 세계를 일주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무려 삼백육십 일이나 걸렸지만 시간이 지나 교통이 발달하면서 이천 년대에는 세계 일주를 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겨우 하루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음, 인간은 초기에 마차나 범선을 개발을 하여 시속 십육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증기선과 기차를 개발함으로써 시속 백 킬로미터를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프로펠러 비행기도 개발이 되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제트 비행기가 개발이 되면서 인간은 시속 천백이십 킬로미터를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더 빨리, 더 단시간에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교통수단이 발달하게 되고 또 정보의 교환을 쉽게 해주는 통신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과거에 이동과 사람 간의 소통의 장애가 되었던 시간적, 공간적 거리를 아주 크게 단축시켜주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가 간의 사람이나 물자, 그리고 정보의 이동이 굉장히 크게 증가하게 되었고 오늘날과 같이 세계화가 빠르게 진행된 것이죠. 이렇게 세계화가 빠르게 진행이 되면 국제금융이라던가 돈의 흐름도 많아지기 때문에 국제금융도 국가 간에 서로 밀접한 연계가 만들어지게 되고 또 다국적 기업 그리고 국제기구 등의 주도로 세계 각 지역에 독자적으로 운영이 되었던 정치 분야라던가 경제, 사회, 문화 등이 밀접하게 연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 간의 교류가 많아지면 국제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면서도 동시에 국제 협력 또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이때의 국제 협력은 국제적인 사항에 관한 국가 간의 모든 협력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기관들이 이 국제 협력을 위해서 힘쓰고 있는데, 음, 지금 가장 바쁜 기구도 이 국제협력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국제 세계보건기구가 이 국제협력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유네스코, 그리고 국제노동기구에 해당하는 아이엘오, 그리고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도 이 국제협력기구의 사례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중심에 해당하는 총회 밑에 다양한 분야별로 대표적인 국제기구를 두어서 국제협력의 목적과 임무를 총괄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국제협력이 활발하게 된 계기는 이 차 세계대전을 겪은 세계가 평화 유지나 전쟁 방지를 위해서는 서로 국가 간의 국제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주 깊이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가 간의 사람과 물자의 이동이 쉬워지면서 또 하나의 등장한 변화는 지역 간의 생산의 전문화를 통한 국제적 분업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국제적인 분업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 하면 이 자료 이 번에 미국 다국적 기업의 국제 분업 사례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간의 생산의 전문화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인데요. 하나의 큰 비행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의 핵심 부품들이 필요합니다. 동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이 다르고 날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 그리고 엔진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 바퀴, 배터리, 꼬리, 날개까지 전부 어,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모여져서 만들어지는 것이 비행기인데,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비행기 회사, 다국적 기업의 비행기 회사는 무려 열 개 국가의 협력 업체들로부터 부품을 공급받아서 항공기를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이 기업의 경우 착륙장치는 프랑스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날개와 배터리는 일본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추진 장치는 멕시코에서 만들어지고 있으며 중앙 동체나 수평 조향 장치 같은 것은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지고 있네요. 음, 그리고 항공기의 핵심인 심장에 해당하는 엔진은 미국과 영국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날개의 끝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기업이 왜 이렇게 각각의 다른 나라에서 다른 부품을 생산하게 되었을까요? 네, 기업이 생산을 하, 하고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하는 것이 비용인데요. 여러 국가의 부품 업체와 함께 국제협력을 이룸으로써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지역 간의 생산의 전문화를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지역 간 생산의 전문화를 통한 국제적 분업이 활발하게 되면서 이 다국적 기업도 점차 성장하고 다양한 분야의 다국적 기업이 등장하게 되었는데 다국적 기업은 무엇일까요? 네, 다국적 기업이란 두 개 이상의 국가에 걸쳐서 자회사, 본사, 그리고 영업지점, 생산 공장 등을 두고 전 세계적으로 생산과 함께 판매 활동을 하는 기업을 의미합니다. 국적을 초월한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해서 세계 기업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음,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다국적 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을 다국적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세계적으로 전자제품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 삼성 또한 다국적 기업이 되고